장평전투. 장평 전투는 중국 전국시대 기원전 이백육십 년에 진나라와 조나라 사이에 벌어진 대규모 전쟁이다. 전쟁의 발단은 한나라 상당 태수 풍정이 조나라의 열일곱 개 성을 귀속시키려 하면서 시작되었다. 이에 조요성왕은 명장 염파를 보내 진군의 침공에 대비했으나 진나라 승상범수의 반간계에 휘말려 상장군 자리는 염파에서 조괄로 교체되었다. 조괄은 실전 경험 없이 병법서에만 능통했던 인물로 지휘권을 인계받자 기존의 방어 전략을 버리고 적극적인 공격을 감행하였다. 진나라 측에서는 백기를 상장군으로 새로 임명해 치밀한 유인 전술을 펼쳤다. 백기는 조괄 군대를 장평 금문산에 포위한 뒤 군량로를 차단하여 고립시켰다. 군량이 떨어진 조나라 군대는 결국 돌파를 시도했고 조괄은 직접 결사대를 이끌었으나 진군의 화살에 맞아 전사하였다. 조나라 군사 사십만은 싸움의 의지를 잃고 항복하였으며 백기는 포로들을 모두 생매장하거나 야밤에 학살하였다. 그 현장은 아비규환의 피바다로 변하였고 시체로 이루어진 언덕은 두로산이라 불리게 되었으며 피로 물든 계곡은 단수라 명명되었다. 이 전투는 진나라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났으며 중원 각국에 공포를 심어줌으로써 진의 천하 통일의 결정적 기반을 마련한 전쟁이다.